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집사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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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후 사흘째 되는 날 다시 살아나셨고 승천하시기 전까지 사람들에게 자신을 보여주셨습니다. 특별히 누가복음에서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 중 두 사람이 엠마오라는 마을로 가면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눕니다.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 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선지자, 기적과 능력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이라 믿고 따랐으며 그를 통해 이스라엘의 속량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예수님이 죽으셨으니 상심이 굉장히 컸던 겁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직접 찾아오셔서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말씀하십니다. 이 어리석은 자들아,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라며 성경에 기록된 자신에 관련된 예언을 말씀해 주시고 지금 그 일이 일어났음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들은 그 말씀을 들으며 다시 마음을 회복을 하게 되고 예수님과 같이 밥을 먹을 때 예수님께서 떡을 떼어 축사하시고 그들에게 나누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지고 그 사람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은 이처럼 회복과 소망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절망에 빠져있던 그들의 마음에 다시 회복과 소망을 허락하셔서 그 가슴을 다시 뜨겁게 만들고 다시 눈을 열어 주님을 보게 하며 주님의 길을 달려가도록 힘을 주신 것, 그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며 예수님이 부활을 통해 완성하신 사건입니다. 죽음과 절망에 빠져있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인생의 소망을 회복시키기 위함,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삶에 지쳐있는 우리에게 희망과 소망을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뜨거운 가슴을 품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는 예수님은 어두웠던 우리 인생 속에 생명의 빛이 되어주셨던 겁니다. 미가서 칠 장 팔 절입니다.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에 앉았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라. 아멘. 어두운 우리의 삶에 생명의 빛을 비춰주시는 부활의 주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오늘도 그 부활과 영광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회복과 소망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어둠 속에 있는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시고 절망에 빠져있는 우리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며 죽음의 구렁텅이에 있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부활의 주님이시요 영원한 생명의 주님이시요 소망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어둡고 절망스러운 인생 가운데 부활의 기쁨과 영광을 허락하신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오늘도 그 부활의 기쁨과 영광 속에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